존경하고 사랑하는 군민 여러분, 코로나십구로 얼마나 고단하고 힘이 드십니까? 숱한 어려움을 극복하고 계시는 군민 여러분께 심심한 위로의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또한 방역지침과 백신접종에 적극적으로 동참해 주신 데 대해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모두 최선을 다하고 있지만 코로나 기세는 꺾이지 않고 있습니다. 그 여파가 넓고도 아주 깊습니다. 골목 상권과 지역경제는 활기를 잃었고 군민의 생활 또한 어려움이 가중되고 있습니다. 계층과 분야를 가리지 않고 그 고통이 커지고 있습니다. 이에 우리 군은 군민 생활 안정과 경제 활성화를 위해 제삼 차 화순군 재난지원금을 지원할 계획입니다. 이번 재난지원금은 모든 군민께 일 인당 이십만 원씩 총 백이십칠억 원을 지급할 예정입니다. 생계급여, 기초연금, 장애인연금을 받고 계시는 취약계층부터 신속하게 지급을 하겠습니다. 취약계층 국민께서는 삼월 이십팔일부터 삼십일까지 현금으로 일괄 지급할 예정입니다. 해당 세대는 직접 신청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의 국민께서는 사월 사일부터 읍면 접수처에 신청하시면 됩니다. 신청과 동시에 화순사랑 상품권이 지급이 됩니다. 골목 가게에 활기가 돌고 지역경제에 훈풍이 불 수 있도록 빠른 시일 안에 상품권을 사용해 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우리 군은 여러 가지 재정 여건 속에서도 불효불급한 예산을 줄이고 또 줄여서 재난지원금을 마련하였습니다. 민생 안정과 지역경제 회복이 가장 큰 시급한 과제라고 판단을 하였습니다. 고통의 깊이와 크기에 비하면 부족하다고 여길 수 있겠지만 가뭄 속에 단비가 되어주기를 기대를 하겠습니다. 지금의 고비를 넘고 일상회복의 길로 나가는 마중물이 되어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 자리를 빌어 재난지원금이 제때 지급될 수 있도록 적극 협조해 주신 최기천 의장님을 비롯한 의원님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힘에 부치시겠지만 희망의 끈만은 놓지 말아 주십시오. 저와 우리 전 공직자는 항시 국민의 편에 있겠습니다. 우리 군 누적 확진자 수가 벌써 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개인위생수칙, 거리두기를 철저하게 실천하여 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앞으로도 가용할 수 있는 모든 자원과 행정력을 총동원해서 코로나 방역은 물론 민생 경제 방역에 온 힘을 쏟겠습니다. 감사합니다.